네, 밤이 아주 깊었습니다. 약속드린 바와 마찬가지로 심야 시간을 이용한 그 고향별 집중 방송 시간입니다. 지난주에는 그 황해도를 집중으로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네.
어, 결과 아주 좋은 반응을 저희들이 얻었기 때문에 오늘은 평안남북도가 고향이신 분들을 위해서 이 시간을 마련하겠습니다.
네, 칠백팔십삼 국에요.
네, 칠, 팔, 네,
육천칠백팔십일 번, 칠백팔십삼 국에 육천칠백팔십일 번 전화 한 대 하고요. 또 한 대가 있죠?
네, 네,
아, 칠백팔십삼 국에 오천오백구십이 번입니다. 칠백팔십삼 국에 오천오백구십이 번. 두 대의 전화를 사용하시면 대표 전화니까요.
네, 네.
누구, 누구든지 연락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서울의 문태경 씨가요, 부산의 동생 문택선 씨를 확인을 하고 싶어서 이 자리에 나오셨어요.
네. 네, 부산 연결하겠습니다. 부산 나와주세요.
부산 나와 주십시오.
네, 여기는 부산입니다.
네.
네.
예, 지금 문택선 씨가 나와 계십니다.
네.
화면에 지금 나오고 있군요.
네.
네네.
예, 맞습니다.
아,
맞으세요?
예, 맞습니다.
저 사람이 내, 너 택선이냐?
예, 형님이요?
어, 나 음, 택론이다.
네.
아, 고생 많았죠?
아, 음, 뭐, 다 그렇지 뭐. <laughs> 아, 넌 뭐 부산에 가 사는데 오래되었어?
부산 산데 한 십오 년 됐습니다.
아, 근데 많이 모르, 모르겠다.
그렇죠.
어, 어?
형님 많이 뵀는데요, 뭐. 많이 뵈, 뵈내세요.
<laughs> 그, 그, 넌 나보단 더 늙었구나, 이렇게.
예?
나보다 이렇게 더 늙었어.
근데 형님이요.
<laughs> 어.
언제 넘어오시는데요?
아, 그러니까 구입할 때 넘어왔잖아.
몇 월 달에요?
구월 달에.
구월 달에요?
어. 너 군대, 너 군대 나간 뒤로 넘어왔지?
그거 나보다 먼저 넘었네요.
너 인민군대 나간 뒤로.
예?
인민군대 나간 뒤로 넘어왔어.
내가 구월 이십칠일 날 왔는데요.
예, 예, 서울에?
그래.
네,
아,
구월 이십칠일 날 인천 도착했습니다.
형님께서는요?
그래?
예.
어. 아니, 군에 나갔다 그때 포로돼서 저 거제도인가 가 있었잖아.
그냥 그, 그때 비행선 말이죠.
어.
후퇴하다 후퇴하다 바로 나와서 버렸어요.
네.
그래.
예, 국군하고 같이.
여기 지금 관성이 와 있다.
예, 만났어요.
만나, 그래서 만났다며.
예.
내가 한번, 에?
옆에 계신 분은 누구세요? 관선 씨요?
관성이 이 사람이 우리 조카,
네, 조카분도
네.
에, 누님의 아들.
지금 나와 계세요.
네, 조금 앞으로 나오시죠.
보이세요? <laughs> 지금 서울에 조카분도 나와 계시고요.
관성이 비었냐?
예.
<laughs> 지금 관성이 지금 금방 올라왔어, 이게.
예, 집에 왔다 갔다 그러대요.
어. 지금 막 도착했어요.
네.
그러니까
아니, 왜 몇 년 만에 만나시는 겁니까?
삼십삼 년 만에 만, 만난 것이 되죠. 그러니까 구입할 때 나왔으니까.
네.
그 밖에 가족들은 다 만나셨어요?
못 만났어요. 오늘 처음, 지금 얘도 오늘 처음 만나는 거고.
네.
네.
예.
그럼 친형제지간이십니까?
예, 친, 친형제 지간이에요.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만나자마자 금방 얼굴을 알아보셨어요.
형님이요. 형님, 어디 갈까요?
어.
제가 올라갈까요?
그, 내가 내려갈, 내려갈게.
내려주실래요?
어.
예.
네, 그러면은.
그, 내가 관성이랑 같이 내려갈게.
예.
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그리웠던 삼십 년 세월 어찌할 곳 없는 이 몸 서러워하며 그 얼마나 울었던가요. 우리 형제 이제라도 다시 만나서 못다한 정 나누는데 어머님 아버님 그 어디에 계십니까? 목매이게 불러봅니다. 내일일까 모레일까.
기다린 것이 눈물 맺힌 삼십 년 세월 고향 이름 이 신세를 서러워하며 그 얼마나 울었던가요. 우리 남매 이제라도 다시 만나서 못다한 정 나누는데 어머님 아버님 그 어디에 계십니까? 공백이 불러봅니다.
네, 여러분들께 노래를 한 곡 전해드리는 동안에 이 스튜디오에서 만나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네.
조금 전에 전화를 확인을 하신 아주머님이셨는데요.
좀 진정하시지요. 네. 두 분은 어떤 사이신가요?
애사 중간이에요.
외사촌간이십니까? 네. 몇 년 만에 만나시는?
그래 삼십사 년 만에 만나는 거예요.
네. 어떻게 해서 만나셨어요?
아니 아까 누워서 잘라고 누워서 이렇게 보니까 텔레비에 나와요.
텔레비. 예, 고모 딸이에요.
네.
또 누구 나왔노? 내 동생은 어떻게 돼?
걔들은 다 여기 있어. 부산서 해송이 해강이 다 사고.
혜성이 해강이 여기 계세요.
금대기 딸이다.
이것이 어, 금대기는 안 나왔어.
어, 둘째 딸이다. 여기 찾아왔는데 웬일이야.
왔는데 왜 안 왔지? 다 왔는데.
성님이하고 둘이 왔는데.
어, 저 앞에서 기다리고 있나 보다.
그럼 이제 저 친, 친자매가 계시겠군요.
동생이 부산서. 네, 부산서 저게.
금숙이는 여 서울서 산다.
홍제동에 살아요.
홍제동에서.
근데 저기 해강이 혜송이 방송국에 나오게 저기 나온대 부산 방송국에.
응. 응.
네, 나오기로 했어요.
나오기로 내가 전화 연락을 다 해놨어. 웬일이니? 너 어떻게 태양서 왔니? 응? 그래, 찾아봐서 들어.
축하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
케이비에스 정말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부산을 불러가지고요.
네.
서울의 문금순 씨가 찾고 있는 부산의 문혜송 씨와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산 나와주세요.
부산 나와주십시오.
네, 부산입니다.
네.
네.
네, 지금 문희송 씨가 나와 계십니다.
네.
네.
네가 혜송이니?
아니,
해강이야?
해송입니다. 해송이고 해강이고 해강이고 해송이고 그렇습니다.
어, 내가 얼마나 불러보고 싶은 이름인데 너희들이 살아있었구나.
누님 알아보시겠어요? 누님 알아보시겠습니까?
좀 쳐다보십시오. 알아보시겠어요?
여보세요?
네?
누님 알아보시겠습니까?
한번 얘기를 해보세요.
그래,
우, 우시지 마시고요. 알아보시겠어요? 저는 잘 알아, 못 알아보겠는데요.
나는 너무 못, 못 알아보겠다.
못 알아보겠다.
예, 저 고향에서 지내던 일이 생각나죠?
네.
다 난다.
제가 저 누님 그 학생복 사주고 그 교모를 비싼 걸 사준 거 가지고서 벌 잡던 그 생각이 나죠? 납니까?
네, 맞으시다고 하십니다.
다
맞죠?
고개는 끄덕거리시지만은 말이 안 나오시는 것
생각이 난다. 생각이 난다.
틀림없습니다.
같아요.
그러면. 그럼 내일 어디서 만날까요?
지금 말씀하시는 분은 몇째 동생이세요?
아니, 여기 여기 혜송아, 예, 혜송아, 어 여기 지금 다 다 나왔어 우리.
예. 아, 예.
어 다 나와서 만나고 있으니까 너 성님이도 나오시고 전부 다 나왔으니까 내일 네가 큰 집으로 올라오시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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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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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 네, 그리고 옆에 계신 분은 누구세요?
알았습니다. 동, 동생의 회관이요.
지금 분 회관 씨요?
혜강아, 아고 내가 얼마나 불러보고 싶었던 이름인 줄은 몰라.
예, 예.
혜강아, 얼굴은 모르겠다.
예, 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얼굴은 모르겠다. 나는 얼굴은 모르겠다.
예, 전혀 모르, 저도 모르겠습니다.
얼굴은 모르겠다. 너무 보고 싶었다. 너무 보고 싶었다.
날이 밝으면은 다시 올라가서 만나 뵙겠습니다.
너무 그리던 내 동생들.
지금 현재는 저는 얼굴도 하도 오래전이라서 기억을 거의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아마 누나도 잘 모르실 겁니다.
저 서울에서요. 이 누님이 말이죠. 외사촌 또 자매를 다 만나셨어요.
예.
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아, 큰 집 조카분들도 다 만나고요.
예, 예.
근데 언제 헤어졌었길래 저렇게 동생분들하고 못 만났어요?
아, 일사, 일사후퇴 이전에 좀 헤어졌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네. 그러면 서로 여기서 살면서도 연락도 못하고 그냥 삼십 년이 지났군요.
그렇죠. 영 나오시지 못한 줄 알았죠.
네.
평양에 있다가 나왔어요.
네.
네.
저는 평양에 있었기 때문에요.
네. 네.
그래서 동생들이 안 나온 줄 알았어요. 그래도 진가민가 소원이나 없게 내가 한번 해본다 해갖고 이번에요. 이건 해본 거예요. 근데 이렇게 다 찾았습니다.
네.
정말 방송국에 정말.
축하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축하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네, 지금 저 중앙홀, KBS 중앙홀에서 지금 한 가족이 또 재회의 기쁨을 맛보고 있습니다.
저 두 분이 지금 어떤 사이세요?
네네. 지금 대구에 만나신 두 분은요, 자매분이세요.
네.
네.
지금 두 분 동생분이시죠?
동생이래. 동생이고 조카고 그래.
지금 너무너무 울고 계신데요. 그러면 지금 동생 선녀 씨 되세요?
아니, 영애.
네, 영애 씨요.
영애.
그때는 나이도 정확, 네.
언니가 이제 돌아가셨다 그러네.
네.
언니하고 살다가 언니가 십 년 전에 돌아가셨어요.
네.
그래갖고 해전지가 약간 좀 몇 살이나?
서른아홉에.
아니, 언니네 아들이 몇 살이나?
큰애가요?
응.
큰애가 지금 서른이에요, 서른.
서른이야? 응. 그러니까 난 꼭 저기네.
이게 그거 두 살 때, 두 살 때 이제
사, 삼십 년 됐네, 헤어진 지가.
네, 네. 그러셨어요. 그러면은 두 분 헤어지셨을 때 여러 가지 형제들, 형, 여러 형제분들이 많으셨잖아요. 근데 어떻게, 네.
삼형제뿐이래, 우리는.
근데 동생분하고 헤어지실 때는 어떻게 해서 헤어지셨어요? 어디서 헤어지셨어요?
마산세. 마산 수용소세.
마산에서요? 네. 마산 수용소에서 같이 계시다가, 네, 네.
예.
이제 부산으로 떨어지고 우리는 서울로 가고 그랬어요.
그때 그럼, 네. 그때 그럼 헤어지셔서 지금 만나신 셈이세요?
네.
네. 언니분은 아직 방송도 하지 못하셨죠?
예, 오늘 저녁에 이제 이거 안지까지 못 봤어요.
네. 오늘 순서 기다리고 계신데 책으로 확인을 하셨어요?
예.
네. 어떻게 동생분이 먼저 확인하신 셈이십니까?
우리는 어저께 확인을 했죠.
그렇지. 어, 내가 야를 찾으려고 벌써 한 삼 년째부터 그래 해도 못 찾고 있다가.
네.
네, 박경식 아나운서.
네, 네, 전주 사백구십사 번 다시 소개해드립니다.
영아.
연결고리에서 지금 만난 가족이 한 가족 계십니다.
예, 아우들이 능아 문화 맹학교 앞에서 살고요.
응, 응.
아까 얘기한 대로 이태수.
아버지가 이, 이 응, 그래. 응.
그래서 그 누님이 왔던 생각은 나요.
그래서 형네 집에 한번 갔대서 동대문에.
이건 얘기만 들었어요.
응,
육이오 당시에 형님이 동대문에 산다는 걸.
응. 동네 산다고.
예.
응, 응.
그래가지고 여기서 와서 육이오 나가지고는 한 번 소식 모르고.
그래서
육이오 나기 전에 이제
두 분이 어떤
어, 그럼
동대문.
사이세요?
어, 우리 작은 아버지 아들입니다. 예, 예.
네.
그런데 어, 거기서 형님이 아들 낳아가지고 할 적에 그, 그 아들이 몇 살이 됐어?
예. 그, 그때 세 살인가 됐어요.
세 살이면 세 살이었는데 어느 해 넘어와서.
예. 형님이요?
응.
형님이 사팔 년도인가 사구 년도인가 넘어온 것만 알고 저는 팔일오 해방돼가지고 니어 먼저 넘어왔거든요. 학생들하고. 그러니까 내 팔일오 해방돼가지고 제가 먼저 월남하고 형님이 사팔 년도 사구 년도 월남했다는 것만 알고 이제까지 쭉 알고 있다.
헤어지실 때는 언제고요?
이번 이산가족이 생각나서 동대문에 살았다는 걸 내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수차로 뭐 찾아보려고 애썼지만은 더 찾을 길이 없었어요.
그럼 가만있어. 그럼 사팔 년도니까 그때 세 살이었으면은
그러니까 그때는 월남 못했죠.
걔 가지고 응.
응.
그러니까 조카는 이북에서 못 나오고 육이오 나가지고 못 나오고 형수도 못 나오고 형만 나온 것만 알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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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만 나온 것만 알아?
예, 예, 큰형만, 순아만 나온 것만 알고.
음. 형만 나온 것만 알아?
이순아 씨는 나오셨어요?
예, 이순아 씨가 나와서 동대문에
어.
네.
사는 것만 알고
네, 근데
그렇지?
이용아 씨도 행방을 몰, 예, 여태까지 몰랐죠.
지금 못, 못 만나셨고요. 서울 공개홀에 만나신 가족이 계신데요. 아까 전화로 확인하신 분이시죠?
예, 전화를 고마.
네, 이분이 그러면 조카 되시나요?
우리 조카 딸.
네.
네가 그럼 몇째냐?
제가 그러니까 내가 몇째죠, 아빠? 제, 넷째인가 그래요.
너 오빠야?
아니에요, 아빠예요.
아, 아 수고하네.
예.
네.
그러면 네가 몇째야?
둘째고, 딸은 둘째고,
네.
아니,
어, 예.
딸로 둘째 큰 언니가 살아계시지?
옥순이, 예, 옥순이요. 예, 예.
옥순이 있지? 어디 있냐 지금?
지금 여기 서울에 다 있어요. 예,
네.
그래서
다 있어요.
아버님은 안 계시고요?
아버지는 돌아갔었다.
예, 돌아가셨어요. 한 십오 년 되셨어요.
돌아가셨어요?
예.
지금 어, 언니 너
예?
그럼 사촌 되시나요?
몇이야 지금?
처음 뵙는 건가요?
마흔하나예요. 근데 제 나이가, 네.
그 아, 아니
예.
서울에 있을 거라고
어,
너희
살아 있을 거라고
그래요. 예.
많이 넘어왔잖아 내가.
맨날 그러세요.
아유, 예.
나 그래 저러다 언니가
난
예.
없어가지고
인천에서 삼십 년 전에 와서 군에 있어서 인천에서 쭉 육군 첩보대에서 넓어서 지금 왜 못 넘어와?
예. 예, 예. 예, 아버지가 못 넘어오셨을 거라고 그러시대요. 그래서 우리도 생각지도 않았어요.
그래 군에 있으면서 내 육군 본부에 와서 여러 번 와서 너희 그 있던 데 찾아보고 신문에도 내어서 못 찾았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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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셨어요. 예, 근데 마, 제가 마흔하나인데 마흔이라고 그래서 아닌 것 같다. 그런데 아버지 이름, 할아버지 이름을 제가 기억하고 있었거든요.
내가 응, 이게 할아버지 이름을 써야 알겠게 내가 썼어.
예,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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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와서. 야가 너희 동생이 그 사람인데.
두 분은 그럼 처음 만나시는 건가요?
맞네. 예, 처음이죠.
처음이지. 뭐 삼십, 이게 사십 년 건째예요 우리는.
오래됐죠, 뭐. 사, 한 삼십육, 네, 예, 예,
왜 그러냐면 야들이 우리
이렇게 처음 만나는 사촌 언니시네요.
예, 예.
네,
나도 월남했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에는 김월매 씨 나와 계시거든요. 그런데 광주에 계신 분이 가족이 계시다고요? 어떤 분이 나와 계세요?
예, 도, 동생이요. 네, 예, 예,
동생 계십니까? 저희가 연결을 하겠습니다. 광주 나와주세요.
네, 광주입니다.
네, 동생 되시는 김성준 씨요.
예,
네, 얼굴을 보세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금방 보시면 아시겠어요? 한번 불러보세요.
누나 맞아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나 알겠어요?
월민 누나요?
예, 알겠어요.
귀 한번 봐.
예?
귀.
아유, 알아요. 아, 예, 맞아요.
좀 보여드려 보세요.
예, 나, 예, 귀가 이래요.
어느
그래요.
예, 맞아요.
맞으세요?
예,
우리, 우리 누나야, 우리 누나, 우리 누나.
예, 예, 아이,
귀를 조금 눕혀보시겠어요?
어, 뭐야, 뭐야, 저거.
맞아요. 예.
내가 왜 이렇게 했어?
매형도 이, 있어요, 집에.
어? 어?
있어요. 아니, 몇째 동생이야?
있어?
몇째 동생이냐고.
막 뛰어, 내가.
어, 성준이 막둥이요?
그래.
어떻게 나왔어?
나 그래, 이제 학교, 학교도 못 댕기고 나왔지.
어?
학교도 못 댕기고 나왔어.
뭐 못 들고 나왔?
학교도 못 댕기고 나왔어.
학교도 못 다니시고요.
어, 아니, 근데 어디게 나왔느냐고.
그리고 학교 댕, 학교 댕기다 학교도 못 댕기고 서울에서 학교 댕기려고 하다가 그 학교 못 댕기고 지금 혼자서 빈들빈들 돌아서 그렇지.
응. 아, 아니, 혼자 나왔어?
그래.
아니, 저 형들 안 나왔어?
어.
형들 하나도 안 나왔어?
그래.
사촌도 안 나오고?
어. 형님은, 예, 예, 성복이, 예, 둘째 형님은 집에 있고, 이북에 어디, 예, 엄마 아버지랑 같이 있었고,
어디, 이, 이북의 집. 그리고 또, 그리고 저, 이 누님, 누님 밑에 동생은?
선옥이, 막 뒤에 우리 내 바로 위에 형님, 예, 성옥이,
아니, 어. 성옥이 말고 또 있잖아. 형이 둘이잖아. 서 네가 막 뛰면은.
누구?
이름 생각나세요?
성옥인지 성복인지 그거 잘 모르겠다고. 이름이 그, 어?
왜 몰라, 누나가?
아, 이름을 둘 다 아는데 어떤 놈이 성옥인지 성, 성준인지 그걸 잘 모르겠다고 내가.
왜 몰라? 성률이가 제 우리 장형이고, 그 다음에 성복이가 둘째 형이고, 성옥이가 셋째고, 내가 막뒤지.
어. 어. 어, 그래.
네, 그런데 형님 같이 안 내려오셨어요?
형님 같이, 나 얼굴 보니까 모르겠어?
난 대, 대, 보니까 알겠구만, 누나.
어, 알지?
아시겠어요?
뭐라?
나도 안다고.
그래.
그러면 어떻게 따로따로 내려오셔서 못 만나신 건가요, 그동안?
나는 팔일오 해방 이듬해 나왔거든요.
네.
근데 우리 동생 나온 줄도 모르지. 언제 나왔는지. 그럼 언제 나왔어?
뭐, 작게 크게
어.
언제 나오셨어요?
말이여.
언제 나왔는지 학교 댕기니.
언제 나왔는가고?
어.
팔아랑 누님 나가고, 그때 신에서 말 타고서 올라만 했다고?
어. 어.
그 뒤에 그 때가 나왔지.
네, 나중에 나오셨군요.
어. 아니, 그럼 혼자서?
그럼
네.
어. 그때 어렸을 적인데 어디가 혼자 나와서?
누님께서도 혼자 계셨어요?
서울에 와서 그렇게 그 사기 댕기려고 나왔다가 못 댕기고, 이거 뭐라, 차 조수 댕기지.
응. 아니, 공중 어떻게, 응. 그래, 지금 어디 산다고? 광주?
장성, 광주인데 광주 방송국 왔어. 그 장성 살, 살, 살고.
네.
장, 장성 산대.
네.
장성이 어디요?
네, 그러면은요, 저희가 방송국에서 연락을 해드릴
네, 전라남도 장성에 있습니다. 네.
전라남도 장성.
테니까요.
아니, 그럼 전화번호 좀, 저,
저희가 방송국으로 전화를 해드릴게요.
네, 그거는 저희들이 그 연락하고요.
가만, 가만 있어. 전화 있어?
어?
전화 있냐고?
방송국으로 연락을 하면 되거든요.
전화가 우리 집은 없고 우리 집 옆에 집 있어.
네, 저희들이 연락하도록 할게요.
어.
네. 누나
네.
그러면,
찾으셨군요.
어, 우리 누나의 우리 셋째.
어, 어디게, 어디게 만날까?
어?
어디게 만나?
네, 그 만나는 것도 저희들이 주선을 해드릴게요.
내, 내가 올라갈까?
예?
내가 올라갈게.
예?
내가 올라갈게.
어, 올라온다고?
어.
어, 그래.
네, 그러면요, 방송국에서 주선을 해드리거든요.
우리 우리 누나는
그러면은
네.
네, 우리 누나는 뭐나 큰 누나는 어, 법에, 둘째 누나는 어, 월매, 셋째 누나는 셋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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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가 월매, 그다음 법에 식단이 월매, 스케는
언제 올라오실 수가 있을까요? 예. 네.
지금 찾으신
선옥이.
그러면은 큰 누님은 어디
분이죠? 셋째 누나죠?
셋째 누나요.
가셨어요?
눈이 여기.
네네, 월매 씨, 김월매 씨.
우리 둘째 누나는 우리 둘째 누나는
아니, 좀 얘기 좀 한번 더 해봐요.
네, 그랬어요.
애기 둘 낳고 죽었어.
여보세요?
예?
아니, 저기, 그러면 저, 엄마 동생 누님 안 나왔어? 선옥이?
누구?
선옥이.
선옥이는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
안 나왔어?
거기서 이제 매형하고 살아.
응, 매우 사는 거야, 알지, 뭐.
작은 막주 매형하고 살아.
응.
네, 그러면 언니 되시는 분, 보배라시는 분은?
아니, 보배가 아니에요. 실단이.
네, 그분은
우리 언니가 시, 뭐 그러면 저기 큰 누님도 그러면 못 나왔구만.
어?
큰 누님도 못 나왔어.
그러니까 이쪽에 나오신 분들이 다른 가족들은 아무도 안 계시고 지금 누나만 계신가요?
왜 그 장형도 나왔지?
예.
형님도 제일 큰 형도 나왔어.
제일 큰 형, 제일 큰 형 여기 살아.
어? 어디 사는지 모르지.
왜 몰라? 나는 알지.
아, 그러면은 지금 누나 찾으시고 형님도 찾으신가 봅니다.
아, 누나는 누나 아, 아니까 그러면 내가 만나겠네.
네.
그럼
아,
네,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드립니다. 네. 에, 지금 저
그래야.
나는 이거 보고서 시큰 집에서 울고 나왔어.
김성준 씨가 눈,
그럼 어떻게 만나지?
누나,
네, 이제 올라오신다 그랬거든요, 동생분께서요.
응, 글쎄 말이야. 어떻게 만나지?
네, 지금 형님하고는 같이 사세요?
우리 저기 큰 오빠요?
네.
우리 따로 살지요.
네, 성함은 어떻게 되시는군요?
우리 큰 오빠요?
네.
뭐 제가 올라오면야 뭐 다 만나볼 텐데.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예, 저기 김 김성옥이.
누님,
네. 연락은 그동안 하시고요.
응.
네, 그래도 누님께서는 그럼
그러면 댕겨요.
누나,
덜 외로우셨겠네요.
야, 우리 조카 딸내도 있고 우리 또 여기 나온 건 큰 딸이고.
누나,
아, 너무 혼자 계셔서요, 동생분께서.
어.
나 안 보여?
보이지 왜 안 보여?
걔 누나, 병선 놓지, 병선이 조카.
보인다고. 병, 어, 있어.
잘 있어? 그 사다코는?
그럼, 어?
사다코.
사다꼬?
어, 어디 봐.
사다꼬 여기 와 있네. 여기, 여기 와봐.
어떻게 되시는 분이신데요?
저것이 이렇게 큰가?
여기 큰 딸이야.
사다코, 요거 사다코야?
어.
그렇게 컸어?
그러면, 아,
그다음에 시집갔냐?
나 사실 그 딸이 시방 대학교 가는데.
그다음에 <laughs> 그래.
응.
그 옛날 그대로 모습 그대로 있다.
어, 예. 삼촌, 외삼촌 불러.
네.
외삼촌, 예, 올라오세요.
어, 그래. <laughs>
네, 올라오시랍니다.
어, 그래.
네.
올라갈게.
얘, 얘 동생이 또, 어?
내일 아침에 이 고속버스 타고 올라갈게.
네, 내일 아침에 그냥 올라가시겠답니다.
예, 예. 내일 아침에 올 거야, 그러면?
축하합니다.
그래.
내일 아침에?
아이고, 왜.
오늘 저녁에 올 거야?
어?
오늘 아침에 올
내일 아침에 올라가시겠답니다.
내일 아침에
네.
내일 아침에?
어, 고속버스 타고 갈게.
어. 그래, 고속버스 타고 와.
그래.
응, 그래.
<laughs>
얼마나 기쁘세요?
나는 집에서 너무너무 울고 나와서 시방 얼굴 다 부었어. 어떻게 울고 나왔는지. 나 찾는 사람 또 있을 거예요. 나 나온 거는 다 알거든. 우리 친정이나 시집이나. 근데 나는 하나도 모르지. 난 팔 일에 해방 이듬해 넘어왔으니까 친정이나 시집에서 넘어왔는지 안 넘어왔는지 하나도 모른다고. 우리 오빠만 이제 서울에서 그냥 길에서 만났어. 우리 오빠, 큰 오빠.
어떻게 길에서 만나셨어요?
길에서 그냥 우리 영감님이 그때는 신랑이지. 신랑 찍으니까 길에서 우연히 만났다고.
네.
그래.
네, 얼굴 알아보셨어요?
아이고 그거야. 그러면 알아보지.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만나서 있고, 그리고는 다른 사람 하나도 모른다.
네. 네, 그동안 막, 막내 동생 혼자 계셨는데요. 더 화목하게 지내시기 바라겠습니다.